애리조나주에 위치한 페이지는 멋진 인생샷 명소들이 많아서 한국인들에게 그랜드 서클 로드트립의 필수 코스로 알려진 곳입니다. 보통 브라이스 캐년 국립공원과 그랜드 캐년 사이에서 많이 방문하는 지역입니다. 페이지에서 첫 번째로 소개할 곳은 바로 홀스슈 벤드입니다. 홀스슈 벤드는 콜로라도 강이 말발굽처럼 U자로 휘어져 만들어진 절경인데요. 한국의 강원도 영월에 있는 한반도 지형을 훨씬 더 웅장하게 만들어 놓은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곳에서 인생샷을 찍기 위해 노력하시는데 절벽에는 난간이 없기 때문에 촬영하실 때 안전에 특히 유의하셔야 합니다. 또 사람과 강 전체 모습을 함께 담는 것은 쉽지 않으니 너무 욕심을 내지 말고 안전하게 찍으시는 게 좋습니다. 홀스슈 벤드는 입장료는 따로 없고 차량당 주차비 10불을 내야 합니다. 주차장에서 전망대까지는 약 1.2km, 도보로 20분 정도 걸리는데 그늘이 별로 없어서 더운 날씨에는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늦은 오후에는 역광이 심하므로 오전에 방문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페이지의 또 다른 인기 명소는 바로 앤털로프 캐년입니다. 앤털로프 캐년은 어퍼와 로어 두 곳으로 나뉘는데요. 각자 다른 특징이 있습니다. 어퍼 앤털로프 캐년은 대부분 평지로 이루어져 있고 특히 3월 말부터 10월 초 사이 오전 11시에서 오후 1시 사이에 가시면 캐년 안으로 들어오는 아름다운 빗줄기를 보실 수 있습니다. 로어 앤털로프 캐년은 빗줄기는 없지만 전체적인 협곡의 느낌은 비슷하고 중간에 계단과 사다리로 오르내리는 구간이 있지만 크게 힘들지는 않습니다. 두 투어 모두 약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걸립니다. 요금은 2025년 성수기 기준으로 투어비와 각종 요금을 합쳐서 어퍼는 약 157불, 로어는 약 73불 정도이며 시즌과 시간에 따라 가격이 다르고 매년 오르고 있으니 사전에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빗줄기 사진을 찍고 싶거나 걷기 편한 길을 원하시면 어퍼 앤털로프 캐년을, 인생샷을 찍거나 협곡 자체를 체험하고 싶으신 분들은 로어 앤털로프 캐년도 충분히 좋습니다. 로어 앤털로프 캐년에는 켄스 투어와 딕시스 투어 두 개가 있는데 남매가 운영하는 업체들이라서 아무 업체나 고르셔도 큰 차이는 없습니다. 페이지의 또 하나의 추천 장소는 글렌 캐년 댐입니다. 글렌 캐년 댐은 1963년에 건설된 높이 약 220m의 대형 댐으로 붉은 사암 절벽 위에 세워진 모습이 매우 인상적입니다.
이 댐을 볼 수 있는 곳은 두 군데가 있는데 댐을 가장 가까운 데서 볼 수 있는 곳은 칼 하이든 비지터 센터이고 댐의 전체 모습을 멋지게 볼 수 있는 곳은 글렌캐년 댐 오버룩입니다. 서머타임이 시행되는 3월부터 11월 사이에는 이 지역의 시간이 다소 혼란스러울 수 있는데요. 유타는 서머타임을 시행하지만 애리조나는 시행하지 않아 애리조나가 1시간 느립니다. 하지만 애리조나 내에서도 나바호 네이션 지역은 서머타임을 시행하기 때문에 애리조나에 비해 나바호 지역이 1시간 더 빠릅니다. 페이지는 나바호 지역이 아니지만 앤털로프 캐년은 나바호 지역에 속해 있어 시간대가 다릅니다. 하지만 저희가 갔던 로어 앤털로프 캐년의 경우에는 혼동을 피하기 위해 페이지와 같은 시간대를 사용하였습니다. 추후 이 부분은 변동될 수 있으니 투어를 예약하실 때 반드시 시간을 확인하고 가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카나브에서 출발해 칼 하이든 비지터 센터에서 글렌 캐년 댐을 둘러보고 홀스슈 벤드에서 사진을 찍은 뒤 로어 앤털로프 캐년에서 투어를 하고 모뉴멘트 밸리로 이동했습니다. 반나절이면 충분히 페이지의 주요 명소를 둘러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는 글렌 댐입니다. 글렌 캐년에 만든 댐인데요. 여기 보면 지금 캐년이 보이시죠? 이게 글렌 캐년이었는데 원래 여기다 이렇게 댐을 만들어서 물을 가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보면 아래로 쭉 가면 이 아래로 지금 구조물 안으로 물이 흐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렇게 물을 대포처럼 쏘고 있습니다. 저 물이 엄청 많아가지고 3초면은 올림픽 규격 수영장을 다 채울 수가 있대요. 여기 지금 수력 발전도 하고 이렇게 마을에 물을 책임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 댐이. 이렇게 캐년 사이에 물이 있는 거 보니까 조금 신기하기는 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글렌 캐년 브릿지라고 해서 글렌 캐년 사이에다가 만든 다리도 이렇게 있습니다. 글렌 캐년 댐에 오시면 이런 걸 볼 수 있어요. Thank you.
여긴 어디죠?
저희는 홀스슈 벤드에 왔습니다. 페이지라는 마을에서 그랜드 캐년이랑 모뉴멘트 밸리 그리고 앤털로프 캐년 근처에 있는 데인데요. 예쁘대요. <laughs> 그래서 이 트레일 따라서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걸으면은 저렇게 사진 찍을 수 있는 데가 있고, 아마 지금 생각보다 주차장에 사람이 엄청 많아가지고 사진 찍는 것도 좀 줄 서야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꼭 오겠습니다. <laughs> 아무래도 하이라이트겠지?
아무래도?
여기가 워낙에 좀 view를 볼 수 있는 데가 넓어서 그런지 사람이 많은데도 다들 그냥 여유롭게 있는 것 같아.
View를 볼 수 있는 스팟이 좀 넓은 것 같아.
그런가 봐. 아직 여기서 와서는 잘 모르겠어. 가서 가봐야 알 것 같습니다. 셀카도 안 나오네. 찍고 있나?
어.
자, 홀스슈 벤드를 다 봤습니다. 저는 사실 사진으로만 봤을 때는 충청도에 있는 그 한반도 지형, 그거랑 좀 강원도입니까?
강원도예요, 강원도. 어.
강원도에 있는 그 한반도 지형 그거랑 좀 비슷한 느낌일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사실 큰 기대 안 했는데 와서 보니까 그거랑은 확실히 조금 다른 것 같기는 해요. <laughs> 옆에 네, 규모 커서 모양은 비슷한 게 맞는데 옆에 있는 벽의 크기가 달라요.
규모가 훨씬 크니까 일단.
<laughs> 그래서 좀 이쁘긴 했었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또 생각보다는 이 사진 찍는 게 쉽지 않았어요. 이게 사람도 많고 난간도 있고, 난간이 없으면 또 절벽들이 사진 찍는 걸 좀 가리고 좀 위험하고 이러니까.
이 아래쪽 강이 좀 보여야 되는데 그걸 보이게 찍으려면은 위험한 데 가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안전하게 찍으려고 하다 보니까 좀 강이 또 잘리고 그래도 적당히 만족스러운 사진을 찍었습니다.
네. 네, 나쁘지 않았어요. 괜찮았어요. 그냥 너무 욕심부리면 안 될 것 같아요, 사진에. 그러면 좀 위험하게 될 것 같아서 그냥 적당히 만족하는 선에서, 왜 여기 다른 국립공원 가면 더 이쁜 거 많거든요.
굳이 목숨을 걸 정도는 아니다.
아닌 것 같아요. 잘 구경하고 갑니다. 점심은 KFC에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Korean BBQ 메뉴가 있어서 시켜봤어요. 너겟인데 10조각. 열어주세요. 약간 닭강정처럼 나오는 것 같아요. 오, 진짜 조그맣다. 미니 미니.
생각보다 많이 조금
먹어보겠습니다. 앤텔로프 캐년에 지금 2분 앞에 저쪽에 보시면 주차장이 있거든요. 저쪽에 앤텔로프 캐년 투어하는데 진짜 이렇게 보면은 앤텔로프 캐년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좌회전입니다.
앤텔로프 캐년이 antelope가 영양이라는 뜻인데 그 동물 있잖아요, 동물. 근데 무슨 할머니가 소녀였던 시절에 영양을 찾으러 갔다가 그 앤텔로프 캐년을 발견을 했다.
4분의 1마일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그래서 지금 그 아들들이 켄이랑 딕시가 이거 지금 투어 이름이 켄이랑 딕시, 켄 투어, 딕시 투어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둘이 형제래요, 형제.
남매.
남매래요, 남매. 근데 진짜 이렇게 보면은 <laughs> 이렇게 보면 진짜 앤텔로프 캐년이 어딨지 싶어요. 그 얘기를 들었을 때는 좀 너무 거짓된 이야기라고 생각했는데 여기 와서 보니까는 좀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대충 보면은 전혀 보이지가 않아요. 그리고 좀 신기하다.
What's the time?
Actually, it is 1:15.
Okay, what is the name?
Jonghoon Ha. Can we have earlier time point?
I don't think I have anything available.
Not available today.
Yeah, it's been busy. Is it HA last name? HA?
Yeah.
And you both did sign the waiver. Thank you for doing that. No bags besides your cell phone, your camera, and your water, okay?
Okay.
And let me just check for you in case I do.
I don't have anything.
Oh, that's bad.
Yeah, it's been busy. We had a lot of people come in.
Oh, okay.
Just be back at 1 o'clock, okay?
Okay.
Okay.
This is your ticket. You're gonna go in the gift shop, make a right, seating area outside where the benches are, and it's right out here, okay?
Okay.
Okay.
That's your ticket. 1 o'clock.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We'll see you later.
See you.
So sad. 안 된대요. 1시 15분 예약했는데 혹시 더 빨리 해줄까봐 12시 전에도 왔는데 더 일찍 안 된대요. 지금 자리가 꽉 찼대요. 이분이 이 캐년을 찾으신 할머니인가 봐요. 남은 시간 동안 gift shop이나 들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magnet도 하나 살까 여기서? 예, 먹을 것도 파네. 응.
어떤
Magnet. 앤털로프 캐년은 magnet 없나? 있어?
588.
What's the difference between upper and lower? Our canyon formation is more shaped like a V, being extremely narrow. Upper canyon formation is more shaped like an A, so blocking out all the light. And it gives you very spacious on their bottom portion. Best time to visit their canyon would be like around noontime, so you guys get all the light you can. With our canyon, it would be, I would say, morning time or like late afternoon, but noon still works just as well too. Again, with our canyon wall, more
Wow. 근데 안 나온 카메라. 보인다. 와.
Like I'm being bird.
우리가 저 안에 있었구나.
그러니까
신기하다 진짜. 잘 만들어놨다.
진짜
소감이 어떠세요?
아?
투어 소감.
생각보다 길고 생각보다 어둡고
생각보다 인물 사진이 잘 안 나온다. 많은 보정이 필요할 것 같아.
<laughs> 우리의 스킬 문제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잘해보겠습니다.
열심히 보정. 파이팅.
근데 왜 진짜 그 풍경 사진은 진짜 예쁘게 잘 나오는 것 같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